Have it to me. Yeah, I can love myself. So have it to me. Yeah, I can love myself. So have it to me. Oh, oh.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안녕. 쉽지 않죠. 바쁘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 바라는 게 참 많죠. 쉬고 싶죠. 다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내가 칭찬해 줄게요. 방금 들은 거 뭔 가사지? 오늘 만나본 가사는 자이언티의 꺼내 먹어요 였습니다. 조혜원님의 신청곡이었는데 집에 가고 싶다는 흔한 투정에 저런 달콤한 위로와 고백을 던질 줄 아는 상대가 있다면 피곤은 다 날아가고 설렘만 가득할 것 같아요. 가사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공감해 주는 것 같아요. 뭔가 누군가 알아주면 힘이 나잖아요. 쉽지 않죠? 바쁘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죠? 쉬고 싶죠? 시끄럽죠? 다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누구나 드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김영민님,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은 사람? 어라? 난데? 뭔지 알아. 쉬고 있는데 격하게 더 쉬고 싶은 거. 육아영님은 와, 제가 오늘 회사에서 한 말 복사 붙여넣기 한 줄 알았어요. 4494님, 아침 점심밥 챙겨 먹으면 칭찬해 줄 거라고요? 저 야식까지 먹었어요. 칭찬해줘요, 난디. 야식은 그 번외인 것 같습니다. 네. 파님이 나는 쉬고 싶을 때 난디 꿀보이스 꺼내 들어요. 꺼내 먹는구나 내 목소리. 아주 기특합니다. 노래 신청해주신 조혜원님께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제 목소리로 듣고 싶은 가사 몬키라 홈페이지 뭔가사지 게시판에 들어오셔서 글 남겨주세요. 이따가 함께할 데일리 코너 I am, 오늘의 나는 어떤 모습이었는지도 사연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8910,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어플 콩 KBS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몬키라에 사연 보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핫한 디저트 카페 요거트월드에서 모바일 상품권 5만원권, 비비지랩에서 톡톡톡 예뻐지는 톡스앤필 화장품을 드립니다. 이제 광고 들을까요?
데이터.
입니다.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실시간으로 6642님, 난디 난디 오늘 초승달 떴는데 봤나요? 아직 못 봤다면 몬키라 마무리하고 퇴근할 때 꼭 봐보세요. 난디처럼 예쁘더라고요 하셨습니다. 아, 진짜요? 초승달이 떴구나. 이따 퇴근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오늘부터 날이 부쩍 추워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따뜻하게 입고요. 4318님, 머릿속이 시끄러워서 오랜만에 달리기 하러 나왔어요. 숨이 턱끝까지 차도록 달리고 지금은 공원 주차장에 털썩 주저앉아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은 가슴속 깊이 들어오고 하늘엔 별이 총총하고 난디의 목소리는 따뜻하네요. 머릿속이 시끄러워서 달리기 하러 나왔군요. 좋다. 아, 머릿속이 시끄러운데 오히려 활동적인 걸 해서 땀이랑 같이 흘려보낼 생각을 하신다는 게 너무 어휘력이 좋으시네요. 네. 4455님, 난디 저 오늘 조깅 2일차 다녀왔어요. 혼자서 5km씩 뛰고 있는데 가는 루트에 라면 맛집이 있는데 오늘 그 냄새가 얼마나 강렬하던지 눈물을 머금고 지나쳐 왔어요. 바람 불 때 라면에 생맥주 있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앞으로 조깅할 때 집에 지갑을 절대 두고 다녀야겠어요. 이러고 카드 지갑만 들고 다니실걸요? 아, 지갑 너무 불편해 이러면서 나중에는 카드 지갑도 싫어서 카드만 들고 다니실걸요? 9974님, 난디난디 저는 오늘 차 타이어 공기압이 너무 낮다고 경고가 떠서 정비소 가서 공기압 넣으러 갔는데요. 거기서 타이어 찢어진 거 발견하고 타이어 2개를 갈고 왔어요. 갑자기 큰돈 나갔지만 추워지기 전에 자동차 점검했다 생각하려고요. 저도 타이어 공기압 한 2주 전인가 3주 전에 넣고 왔습니다. 투어를 갔다 오니까 계절이 바뀌어 있고 그래서 자동차가 완전히 공기압이 달라져가지고 밥 좀 먹이고 왔습니다. 김현숙님, 와 DJ 목소리 무엇? 지금 방송하시는 그대는 누구인가요? 안녕하십니까 현숙님, 저는 키스더라디오 DJ 몬스타엑스 IM 난디 본명 임창균 인사드립니다. 몬키라 2부 여러분의 실시간 사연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내셨는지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신청곡이랑 같이 보내주세요. 보내실 곳은 문자번호 샵8910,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어플 콩 KBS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지드래곤 김윤아의 Missing You 듣고 와서 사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드래곤 김윤아의 Missing You 듣고 오셨고요. KBS CoolFM 몬스타엑스 아이엠의 키스 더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장희정님은 난디는 태몽이랑 태명 뭐였는지 알아요? 저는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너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하시더니 급하게 만든 티가 나는 어설픈 얘기를 막 해주시더라고요.
아, 태몽이랑 태명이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전에 한번 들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이수연님, 난디 저 1년 반 정도 일을 쉬다가 11월 1일부터 새로 출근해서 지금 3일차인데요. 출퇴근 거리가 미쳤어요. 왕복 4시간이에요. 오늘 간단히 회식하고 집에 택시 타고 왔는데도 왜 벌써 11시죠? 나 이제 씻고 자고 6시에, 새벽 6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세상에. 왕복이 4시간이요? 말도 안 돼. 와, 진짜 출근하시는 분들 너무 존경합니다. 먼 거리 출근하시는 분들 진짜 너무 존경합니다. 와. 조영준님, 난디 저는 곧 생일이라 혼자 놀러 갔다 왔어요. 혼자 경기도 성남까지 가서 컨셉 촬영도 해보고 초밥 뷔페도 가고 작은 케이크도 샀어요. 물론 진짜 생일에 다 같이 초도 불고 놀겠지만 혼자의 추억도 쌓고 싶어서 갔다 왔는데 좋네요 하셨습니다. 부지런히 놀다 왔네요. 큰맘 먹으셨겠는데 혼자서 막 이렇게 촬영도 하고 뷔페도 먹고 케이크도 사고 너무 기특하네. 잘했네. 블랙 엔젤님, 오랜만에 벽화 의뢰가 하나 들어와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1차로 디자인한 그림이 의뢰인이 마음에 들어야 작업에 들어갈 텐데 날씨는 추워지고 마음이 급한 밤입니다. 이 디자인의 영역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의뢰하는 사람이 뭔가 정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느낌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느낌을 이제 그림으로 옮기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죠. 노래 두 곡 듣고 올까요? 케플러의 하트서프, 이어서 빌리의 기억사탕. 방금 들으신 두 곡은 케플러의 하트서프, 빌리의 기억사탕이고요. 여러분은 지금 KBS CoolFM 몬스타엑스 아이엠의 키스 더 라디오 듣고 계십니다. 정다연님, 며칠 전에 엄마를 믿고 엄마 손에 제 앞머리를 맡겼는데요. 엄마가 제 옆머리까지 짧게 자르셔서 정말 망했답니다. 그 자리에서 울어버리고 엄마한테 엄청 뭐라고 했는데 이제 생각해보니 너무 미안하네요. 엄마 라디오 보고 있지? 미안해 하셨습니다. 어머님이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니까. 근데 보통 이제 앞머리를 잘랐는데 망하면 엄청 귀엽던데. 그래서 다현님 귀엽지 않을까요? 오히려 좋고. 이현경님, 얼마 전에 차에 커피를 쏟아서 세차를 했는데도 차에 냄새가 빠지지 않아 거금을 주고 다시 세차를 맡겼어요. 난디도 급하게 차에서 뭐 먹다가 흘린 적 있나요?
급하게 먹다가 흘린 적은 없고, 이제 그 아르기닌이라고 이 짜먹는 포 같은 건데 제가 모르고 그거를 이렇게 떨어뜨렸나 봐. 근데 이제 제 엉덩이 좌석 쪽에 해가지고 운전하는 동안에 제 엉덩이로 이제 남아있는 거기에 있는 그거 액체를 다 해가지고 제 이제 바지랑 시트지에 막 붙고, 그거를 근데 또 제가 늦게 발견을 한 거예요. 다 굳은 상태로. 그래서 완전히 막 이렇게 돌덩어리 떼듯이 턱턱턱턱턱 이렇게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3763님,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고등학생인데요. 최근에 모넥 입덕해서 영상들 찾아보느라 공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 제게 따끔한 공부하라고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항상 응원해요, 창균. 따끔하게. 근데 뭐 이런 시기에 있는 거죠. 뭐 맨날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치만 이제 그 비율을 얼마나 하는 게 중요하죠. 네. 조원빈님, 난디 저는 예식장 뷔페에서 일하는데요. 저번 주 토요일에 예식이 9개였어요. <gasps> 아침 10시 30분에 출근해서 밤 9시 30분에 퇴근했어요. 말도 안 돼. 너무 바쁘시다. 결혼을 많이 하시나 보다. 요즘 같은 이제 날씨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오랫동안 서 있으시니까 다리가 정말 아프실 텐데 뭐 종아리 이거 잘 마사지 해야겠는데요. 아이고. 조수인님, 3주 전부터 준비한 프로젝트가 내일이면 끝나는데 뭔가 홀가분하지도 않고 기분이 애매한 것 같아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 어서 이 애매한 기분에서 벗어나고 싶네요. 막상 내일이 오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고요. 3주라는 시간 동안에 내가 이거를 정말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한순간에 벗어나는 거는 사실 쉽지 않죠. 그만큼 고생을 하신 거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허승민님, 지금 일본 오사카로 수학여행 왔어요. 오늘 사슴공원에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사슴이 많더라고요. 사진도 보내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몰라서 사진은 못 보내요 하셨습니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진은 문자로 보내시면 되는데 문자번호 샵 8910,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사연만 보내실 거면 무료인 어플콩 KBS 플러스로 보내셔도 됩니다. 노래 들을게요. Off on Off on Off의 춤 듣고 오겠습니다.
My mind is full of complications, put that on the side. 오늘만큼은 난 네 어깨가 필요해. All these feelings got me stressing high. 그래 네 귀여운 목소리들은 풀릴 것만 같아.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여러분은 지금 KBS CoolFM 키스 더 라디오를 듣고 계시고요. 저는 DJ 난디 IM입니다. 9934님, 전 태어나서 라디오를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사람인데 요즘 난디한테 푹 빠져서 처음으로 라디오를 듣는 중이에요. 목소리 들으니 도가 내릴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643님, 난디 저도 가을을 맞이해서 앞머리를 잘랐는데 앞머리 자른 이후부터는 가는 곳마다 민증 검사를 해서 아주 기분이 좋아요. 난디도 지난번에 민증 검사 했을 때 기분이 좋았나요? 기분 좋았죠, 그쵸? 기분 좋았다라기보다는 의문문을 조금 많이 품었어요. 정말인가? 진심인가? 아니 근데 뭐 그냥 절차상 하셨겠죠? 많은 의미를 부여 안 하겠습니다. 전희원님, 난데 저는 이제 입원해서 오늘로 이틀차 병원 생활 중이에요. 입원 중에도 과제와 팀플 때문에 깨똑이 쏟아지는데 정말 처음으로 톡을 지워버리고 싶었네요. 아파도 제대로 쉴 수 없는 상황이 힘들어요. 그래도 난디를 보는 이 시간만큼은 따뜻해서 좋네요. 너무 공감합니다. 깨톡이 막 쏟아지는 막 이거 아하. 그치만 뭐 어떻게 해요. 업무를 봐야 되는데 이 시간만이라도 제가 조금이라도 위로를 드릴 수 있다면 좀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6298님, 난디 난디 혹시 아가들 좋아하나요? 저는 좋아해서 유치원 선생님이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갤러리 정리하다가 유치원 교사 1년차 때 7살짜리 아가한테 받은 상장을 발견했어요. 지금은 일을 쉬면서 내년에 복직할까 말까 고민하던 중이었는데 이 그림을 다시 보니까 해야겠어요. 그때 받았던 편지 사진도 보내요. <gasps> 오이요. 오. 뭉클뭉클 하겠는데요. 뭔가 애기들의 그런 작품, 편지 같은 거는 때가 하나도 안 묻어 있다 보니까 정말 만지기도 이렇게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제 애기들이 너무 이쁘니까. 9787님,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딱 듣기 좋은 노래 신청해요. 오늘 발매된 따끈한 신곡 데이식스 성진의 체크 패턴 같이 들어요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데이식스 성진의 체크 패턴 듣도록 하겠습니다.
KBS CoolFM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실시간으로 4524님이 요즘 앞머리 자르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 저도 앞머리를 잘랐는데 머리가 얇고 곱슬이어서 그런지 애가 자기 주장이 확실하더라고요. 덕분에 아주 특성 있는 머리를 갖게 됐습니다. 하셨습니다. 그러게요. 요즘 앞머리 자르시는 분들이 많네요. 저도 여름의 끝에 자르긴 했는데. 4109님, 난디 저는 큰맘 먹고 겨울 옷을 하나 장만했는데요. 친구 결혼식에 이 옷을 게시할 것 같은데 거기에 저의 예전 전남친도 온다고 하네요. 딱히 미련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꾸력 풀 충전하고 다녀오겠습니다. 오호. 근데 그냥 뭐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겠죠? 그죠? 사실 그게 거의 다겠고. 너무 궁금한데? 그 상황이 너무 궁금하다. 그냥 몰래 가서 남자친구, 전남친 누구였는지만 가르쳐주고 저 멀리서 보기만 하지 않겠습니다. 3196님, 난디 저 이제 학교 수업 진도 안 나간다고 해서 책상에 있던 교과서 싹 비우고 왔어요. 기분 완전 좋아 좋아. 저도 자퇴를 하는 날 사물함에 있던 교재들을 다 비우고 조퇴를 했죠. 그때 횡하더라고요. 나도 그랬었지. 보경님, 난디 저 수능 끝나고 유럽으로 여행 가요. 일본은 한번 가봤지만 이렇게 멀리 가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 설레고 떨려요. 그리고 요즘은 날이 맑아도 난기류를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갈 때 난기류 만나진 않겠죠? 난기류 한 번도 안 만나보셨나요? 저는 이제 투어를 하면서 비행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여러 번 만났는데 새로워요. 근데 새롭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난기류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지겹습니다. 아, 또 너니 이러면서. 이예나님, 난디 저 시험 기간입니다. 매일매일 울면서 공부 중. 이게 맞나 싶을 때도 있지만 오늘도 난디 목소리 듣고 힘내서 공부할게요. 그리고 저 과학 잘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아, 과학 잘하는 법이요. 이 물화생지 중에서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확실히 물리 쪽은 이제 수학과 이게 접점이 많다 보니까 공식 같은 거는 확실히 좀 외워두셔야 되는 것 같고, 물, 화학은 이것도 그 외우는 쪽의 영역인데, 그 공식들 뭐야 다 외워야 되잖아. 뭐라 생물도 외워야 되고 지구과학도 외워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구과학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너무 그냥 다 외워야 되는 영역이었습니다.
어이구, 힘내라 예나야. 바지의 Heaven 이어서 혼내 바이크 듣고 데일리 코너 IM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여러분의 하루를 들려주세요. 오늘의 나는 IM. 장칠임님, I am 억울해. 난디 오늘도 6시 정시 퇴근하려고 슬쩍슬쩍 짐 싸고 있었는데요. 5시 58분에 갑자기 대표님이 오시더니 일하는 걸 봐야겠어 하시면서 제 뒤에서 과자를 드시더라고요. 일도 추가로 더 시키셔서 30분이나 더 늦게 퇴근했는데 이거 불법 아닌가요? 출근은 일찍 했는데 퇴근은 더 늦게 하다니 억울해. 흥앙. 아, 이 대표님이 이거 좋지 않은데요. 뭐 사연자분이 말할 순 없으니까 제가 말하면 이거 엄연히 불법이에요. 야근 추가 수당을 더 주시든가 뭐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죠? 예? 4753님, I am 아침부터 눈물핑. 난디 오늘 아빠께서 외국 출장 나가셨거든요. 근데 아침에 갑자기 제 향수를 샀다며 문자를 주셨어요. 근데요, 그 향수가 제가 딱 1년 전쯤에도 출국하시는 아빠께 면세점에서 사달라고 부탁했던 향수였어요. 그땐 상황이 안 돼서 못 샀었는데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기억하셨는지 대뜸 샀다는 아빠의 연락을 보고 아침부터 따뜻한 하루였어요. 사랑이다. 진짜 많이 사랑하신다. 가슴속에서 계속 기억하고 계셨던 거야. 아, 우리 자식 이거 좋아하잖아. 사줘야겠는데 하면서 딱 생각이 나신 거지. 좋네요. 따뜻합니다. 광민지님, I am 덜렁이. 난디 저 오늘 완전 덜렁이 그 자체였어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난 바람에 급하게 준비했거든요. 후다닥 나오면서 안경도 안 쓰고 나와, 립밤도 안 챙겨 나와, 겉옷도 안 챙겨 입고 나와. 오늘 또 바람이 쌩쌩 불어서 너무 추웠잖아요. 의도치 않게 겨울맞이 제대로 했네요. 난디는 자주 두고 다니는 거 있어요?
자주 두고 다니는 거라 애초에 짐이 많지 않습니다. 저는 휴대폰, 지갑? 근데 지갑도 카드 지갑이에요. 그리고 립밤, 이게 다예요. 그래서 들고 다니는 게 잊어버릴 수가 없어. 내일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 IM 사연 소개된 분들께 커피 쿠폰 보내드릴 거고요. 오존의 Clouds 들을게요.
오늘의 갇힌 우리를 봐. 잠시 머무른 후 사라질 것들 구름에 덮인 오후였나.
을 꿈꾸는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가 함께합니다.
짙은 밤하늘, 차분한 밤 공기, 진솔한 이야기, 이 모든 걸 함께할 우리. 매일 밤 10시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IM이었고요. 오늘 끝곡은 알레프의 Night Song입니다. 내일도 우린 서로의 습관이 될 거예요. 안녕.